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 마리아의 향유 옥합입니다. 아마도 복음서 가운데 참 자주 설교되어지고 우리 귀에 참 익숙한 말씀이 바로 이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께 부은 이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서를 살펴보면 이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던 이 여인 마리아에 대해서 조금은 다른 듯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들이 조금씩 달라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동일하게 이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어떤 이들은 이것을 서로 조금씩 다른 이 기록으로 인해서 적어도 이렇게 예수님께 향유를 부었던 사건이 두 번 이상 일어난 사건이다, 시간적으로 두 번 이상 일어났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저는 신학적 논쟁이 충분히 가미되어 있는 이 본문 내용이기에 설교에서 다루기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께 기름을 부었던 마리아가 도대체 어떤 마리아인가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말할 수 있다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우리 찬송가 이백십일 장 한번 보시겠어요? 찬송가 이백, 예전엔 삼백육십사 장이었나 그랬죠? 아마 지금 여러분이 갖고 계신 개역 성경, 개역 한글 성경 이백십일 장 보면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이라는 찬양이 나옵니다. 찬양의 노래는 이러거죠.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이렇게 불러요. 자, 여기 보니까 값비싼 향유를 깨트려서 주께 드린 사람이 누구예요? 예, 막달라 마리아라고 나와요. 뭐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찬송가에 이렇게 나오니까. 근데 여러분, 이렇게 향유를 부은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고 확정적으로 쓰여 있는데 이게 출처가 상당히 모호해요. 심지어 여러분, 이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알고 계세요? 아마 저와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한국에서 주일학교를 다녔고 신앙생활을 하셨던 분이라면 이 막달라 마리아는 전직 창기 출신, 창녀라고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창녀였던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어 이렇게 옥합, 귀한 향유 옥합을 깨뜨려 부었다라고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쨌든 이 막달라 마리아는 우리에게 이처럼 굉장히 뇌리에 각인될 만한 아주 독특한 출신과 배경을 가지, 갖고 등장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세상에서는 이 막달라 마리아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이상하게 오도해서 이야기거리를 만들곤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유럽에는 많은 왕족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합스부르크라는 오스트리아를 중심으로 한 왕족이 있는데 이 왕족들은 실제로요, 자신들이 예수님과 막달라 마리아의 사이에서 태어난 후손이라고 스스로들을 여긴대요. 그래서 왕권의 정통성을 예수님께 찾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렇게 믿고 있대요. 그리스의 유명한 문호였던 니코스 카잔차키스라는 이 글을 쓰는 문학가가 있어요. 이분이 그리스인 조르바라는 책을, 유명한 책을 썼지요. 그거 못지않게 또 사람들에게 많이 회자됐던 글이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이라는 책이에요. 제가 신대원 대학원을 다닐 때 교수님의 추천으로 이거 영화로 만든 게 있어요. 이 영화를 봤는데 굉장한 충격이었어요. 내용은 이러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죽기 직전에 십자가에서 내려오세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게 아니고 십자가에서 그 순간에 죽기 직전에 십자가에서 터벅터벅 내려오시더니 일상적인 삶을 사는 얘기예요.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하고 결혼을 해요. 애들도 낳아요. 그리고 늙어서 죽으세요. 이게 바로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이라는 뮤지컬에서는 이런 얘기로 회자되죠. Jesus Christ Superstar. 이거의 원전의 배경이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저 이런 메시아나 우리의 구세주, 구원주가 아닌 당대에 좀 뛰어난 사람, 슈퍼스타 정도, 메시아가 아니라, 그래서 그런 증거를 찾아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고자 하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소재를 주는 것이 바로 이 예수와 막달라 마리아의 스토리들이에요.
그러면 진짜 내막은 어떤 것인가? 오늘 마리아 그리고 그가 부었던 향유, 향유 옥합에 관한 이것을 조금, 사실은 이 짧은 시간에 다루기에는 너무 방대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좀 집중하셔야 돼요. 제가 막 왔다 갔다 할 건데 집중하셔야 아, 이게 뭔가 좀 정리가 되실 거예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이 마리아라고 일컫는 여자, 오늘 본문에는 이름이 안 나와요. 한 여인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한 여인인데 언제 예수님께 이 향유를 부었냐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동일한 시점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 절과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을 보니까 유월절 이틀 전에 이 사건이 있었어요. 유월절 이틀 전에 이 향유 옥합을 부었던 사건이 있었다는 거죠. 누가복음에는 언제인지 기록이 없어요. 그러나 요한복음에는 동일하게 유월절 엿새 전, 그러니까 일주일, 육 일 전에 예수님께서 베다니라는 곳에 들어가셨다라고 그 시간적인 것을 기록하고 있죠. 자, 우리의 오늘 본문의 관심사, 도대체 이 향유를 부은 여인은 누구일까라는 거예요. 자, 마, 말씀드렸듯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그냥 한 여자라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누가복음에는 한 구절이 덧붙여져요. 그냥 한 여자가 아니고요. 누가복음에는 죄인인 한 여자라고 죄인이라는 단어를 덧붙여요. 더 아리까리하지요. 그런데 요한복음을 보면 명확해요. 요한복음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복음에는 나사로의 누이이며 마르다의 동생인 마리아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복음이 가장 늦게 쓰여졌고 가장 정확하게 이 향유옥합 사건의 그 주인공이 누구였는지 그 신분을 분명하게 밝혀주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향유옥합 부은 여자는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라 베다니에 살았던 베다니의 마리아예요. 신약 성경에는 마리아가 무려 열 명 이상 등장해요. 그러니까 출신지나 앞에 어떤 수식어가 붙냐에 따라서 그 마리아가 전혀 다른 인물이다 이 말씀이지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렸듯이 이 베다니의 마리아인데 왜 이런 오해가 생겼을까? 누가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보니까 이 여자, 이 한 여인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죄, 한 죄인인 한 여자라고 했어요. 여자를 가리켜 그냥 여인이라고 하지 않고 죄인이다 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추측해요. 혹시 이 여자가 과거에 불결한 삶을 살았던 창녀가 아니었을까?
또 항간에 왜 이 여자가 막달라 마리아로 오해받았을까? 여러분, 이 여인이 부었던 향유 옥합은 삼백 데나리온의 값어치가 나가는 귀한 물건이었어요. 서민으로 꿈도 꾸지 못한, 오늘날로 따져도 일 년 연봉에 해당되는 금액을 들여야 살 수 있는 수천만 원이 넘는 고가의 물, 물품이었죠. 이것을 허비하듯이 부어버린 이 여인, 이러한 오해를 낳게 된 데는 유명한 한 사건이 사실은 역사 가운데 존재합니다. 예수님 이후 에이디 오백구십일 년에 당시의 교황 그레고리우스 일 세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역사 가운데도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아주 유명, 이분이 유명한 그레고리 찬가를 만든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캐톨릭 성당 같은 데 가면 웅장하게 울려 퍼지는 그러한 노랫소리가 있어요. 이게 그레고리 찬가예요. 뭔, 왠지 막 거룩해 보이고 왠지 가면 엄숙한 느낌을 드는 그러한 하모니의 찬가를 만든 바로 그 교황입니다. 이 그레고리 일 세가 매년마다 모든 사람들을 모아놓고 설교를 해요. 이 신년의 한 이 설교에서 엄청난 실수를 저질러요. 이 그레고리 일 세는요, 사람들이 이 당시에 별로 교회에 관심이 없었나 봐요. 자꾸 줄어드는 교인들을 더 많이 모으기 위해서 하나의 아이디어를 내는데, 바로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베다니의 마리아에 대한 누가복음의 기록이 죄인이라고 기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레고리 일 세가 각색을 했어요. 이 마리아는 사실 창녀였고 캐톨릭에서 얘기하는 아홉 가지의 죄를 지은 죄인이라고 사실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한 배경은 이렇게 엄청난 죄인이었던 창기, 창녀였던 마리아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죠. 교육적인 그 의미는 충분히 납득가지만 이것은 지나친 추측과 잘못된 가르침이었죠. 아무리 많은 죄를 지은 사람일 할지라도 교회만 나오면, 예수만 믿으면 무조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렇게 그레고리, 그레고리 일 세가 설교를 한 거예요. 근데 어떤 이유인지 설교 중에 이 사람이 실수해요. 분명히 베다니의 마리아였는데 설교하다가 막달라 마리아라고 얘기해버려요. 여러분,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 향유를 받던 이 막달라 마리아는 창기였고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자였습니다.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이미 고치기에는 너무 늦어버렸지요.
더군다나 천주교에는 엄청난 교리가 하나 있어요. 그 교리 이름이 이름하여 교황 무오설이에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쉽게 얘기하자면 교황은 잘못이 없다, 전혀 실수하지 않는다 이 얘기예요. 사람인데. 그래서요, 이 교황이 선포된 말씀은 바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분명히 잘못된 주장임에도 불구하고 천주교는 성경 말씀보다 이 교황의 신년 설교를 더 믿고 받아들여야 되는 이 교황 무오설이라는 이 교리 때문에 아직까지도 수, 수백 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이 오류를 바로잡지 못하고 있어요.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인지 몰라요. 자, 본문에 돌아와서 이, 이 한 여자, 이 마리아에 대한 또 다른 오해를 낳는 이유는 향유를 붓는데 어떤 성경은 머리에 붓고요, 어떤 성경은 발에 부어요. 아, 이게 또 우리를 헷갈리게 만들어요. 하나로 통일되면 참 쉽겠는데 향유를 어디에 부었냐라는 이 위치에 따라서 이해하는 게 달라지거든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머리 위에 이 향유 기름을 붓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것을 머리에 부었는데 당신의 몸에 부었다고 또 말씀해요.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발에 부어요. 발에 붓고요. 심지어 여자가 자기 머리털로 그 기름을 닦아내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 여인의 행동은 예수님을 장사하기 위하여 미리 기름을 부었다라는 설명을 덧붙이고 있죠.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종합해보면 먼저 머리에 붓고 나서 발에 부은 거예요. 발은 향유와 함께 머리털로 씻은 것으로 분명히 언급되듯이 그렇게 씻어냈죠. 몸에 부었다고 하는 것은 온몸 전신에 부었다는 것을 의미하기보다는 머리와 발을 이렇게 발끝까지라는 것을 상징으로 보여줘요. 누가복음에서 한 죄인인 여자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사건은 그래서 다른 복음서들과 좀 다른 시각으로 그리고 있고 다른 듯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것은 다른 사건으로 봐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도 꽤 많아요. 그러나 조금 더 면밀히 보자면 이것은 조금 억지에 가까운 내용이기도 해요. 자, 이제부터입니다. 복음서를 기록한 기자들은 서로 자기가 보는 관점과 강조하고자 하는 초점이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강조하고픈 핵심 내용이 조금씩 다르다 이 말이죠. 예를 들자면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오실 메시아, 유대인들이 고대하던 바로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그 메시아임을 드러내는데 기록하고 있어요. 마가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로 강조합니다. 누가복음은요, 예수님을 사람의 아들, 인자라는 이것에 강조하고 있어요. 요한복음은 이 모든 걸 통틀어서 예수님은 그분의 원래 본체는 뭐다? 하나님이시다. 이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부각시켜요. 성경을 쓰고 있는 각각의 복음서 기자들이 무엇을 강조하고 부각시키냐에 따라서 기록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에선 예수님의 머리에도 기름을 부은 사실이 생략되어 있지만 발에 기름을 부은 사실을 부각시키면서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반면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발에 기름을 부은 것은 생략했지만 머리에 기름 부은 것을 강조하고 있죠. 그 이유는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은 여기서 기름 부은 것, 그리고 또 머리털로 그 기름을 닦아내는 이 여인의 순종 내지는 헌신의 강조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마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이 여자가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장례식을 위하여 기름을 부었다는 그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또 이 메시아라는 단어, 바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죠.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요, 사실 시편 이십삼 편에 나오는 구절하고도 연관이 있어요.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말씀을 볼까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사실 이 번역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조금 이해하기 좋은 거로 다시 번역하면 이런 말입니다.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나의 잔이 넘칩니다. 이스라엘 여인들에게 있어서 향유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시집가기 위해 필수 품목과 같은 것이 향유입니다. 여인이 시집을 가게 되면 신랑의 머리에 이 향유를 한 방울 떨어뜨리는 의식이 있어요. 여기에 의미는 이와 같습니다. 나의 신랑은 오직 당신 한 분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신랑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 집을 방문하게 되면 최고의 존경과 예우의 차원에서 이 향유를 떨어뜨려주는, 머리에 발라주는 이런 전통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향유는 어떻게 합니까? 남편이 죽었을 때, 장사 지낼 때 전신에 발라주는 전통이 있어요.
자, 아까 우리 논란의 두 주인공, 다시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자로 가봅시다. 누가복음 팔 장 이 절에 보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자는 성경에서 일곱 귀신 들렸던 것을 예수님 만나 치유받았다라고 기록돼 있어요. 이 사건 이후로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늘 따라다니며 경제적인 뒷받침을 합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물질로 후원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정확하게 언급되어 있는 것 아닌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이 막달라 마리아가 어떤 일을 했는지가 드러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례 지낼 때도 마지막까지 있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막달라 마리아예요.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 부활하셨을 때 가장 먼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죠. 이 막달라 마리아는 마리아인데 막달라 출신 마리아예요. 그럼 막달라가 뭐 하는 곳입니까? 갈릴리 서편에 있는 갈릴리 호수에서 잡은 생선들을 소금으로 염장하는 도시가 막달라예요. 엄청난 상업적 도시예요. 막달라 마리아의 직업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이 여인은 굉장한 부유한 여인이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길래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을 만나서 자신의 그 귀신들이 내어 쫓겨나가고 그 모든 것이 치유된 이후로 예수님을 위하여 전적으로 물질로 헌신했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막달라 마리아가 창녀라고 오인됐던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 귀신 들렸다라는 것. 이것 때문이에요. 육체의 병이 들었던 것은 고대인들이 부도덕하거나 뭔가 행실이 깨끗이 않거나 죄 가운데 있을 때 질병이 온다고 여겼거든요. 그래서 소문에 이 여자가 창녀였을 것이라는 소문이 파다했고 그레고리 일 세가 아주 결정적으로 이것을 설교에 인용함으로 그렇게 정설로 굳어버린 거예요. 또 다른 마리아를 볼게요. 베다니의 마리아, 마리아 오늘 이 기름을 부었던 장본인이었던 이 베다니의 마리아는 바로 마르다의 동생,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나, 지났지만 다시 무덤에서 불러서 일으켜 세웠던 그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의 누이 동생이에요. 그런데 누가복음에 이 여인을 죄인으로 묘사하고 있죠. 그러니까 따라서 이 베다니의 마리아도 역시 죄인, 과거가 뭔가 좀 깨름직한 일을 했던 여자이기 아닐까라는 추측이 있었겠죠. 역시 이 마리아도 창녀로 오인받습니다. 불행하게도 성경에서 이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다고 추론할 수 있는 이 여인들이 둘 다 뭐예요? 다 창녀라는 누명을 뒤집어 쓰고 있는 셈이에요. 한 마리아는 귀신 들린 병력 때문에, 또 한 마리아는 죄인이라는 이 수식어 때문에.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펴봤듯이 이 마리아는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중요한 사실은 오늘 우리가 긴 시간을 통해서 이 마리아를 추적해왔는데 중요한 사실은 이십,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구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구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예, 중요한 사실은 이 마리아, 이 여자가 예수님께 향유 기름을 부은 이 행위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반드시 함께 전해져야 될 중요한 내용이라는 사실이에요. 왜 그럴까요? 이 베다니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트려, 당시 옥합은요 주둥이 부분이 석회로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석회 조금만 툭 압력을 가해서 하면 쉽게 깨지는 거예요. 이 나드, 나, 순전한 나드라 그랬잖아요. 이 순전한 나드 향은요, 색깔이 약간 붉은 빛이 나요. 마치 피 색깔처럼. 머리서부터 부었어요. 그래서 성경 오늘 본문은 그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그런 일이라고 기록하죠. 그러나 핵심은 이와 같습니다. 이 베다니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와 발까지 적시도록 부은 사건은 바로 이런 고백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나의 유일하며 영원한 신랑입니다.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가장 최고로 귀한 분이십니다. 삼백 데나리나 되는 향유 이 가치를 허비할 만큼 당신은 너무너무 귀한 분입니다. 예수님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로 인하여 이제 십자가의 대속의 제물로 돌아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향유 옥합을 깨뜨려 부은 것은 바로 이러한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이것이 마리아의 향유 부음의 의미이고 이것이 곧 복음의 내용이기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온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파될 때 이 복음의 내용, 이 마리아가 행한 이 기름 부음이 전해져야 될, 함께 전해져야 될 귀한 소식인 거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조되는 것, 바로 여러분이 이 고백의 주인공처럼, 마리아의 고백처럼 바로 여러분들이 그 마리아의 고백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삶으로 이 고백이 증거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얻을 가장 귀한 교훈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을 떠올리시길 바라요. 그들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과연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물론 문화적으로 환경적으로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본질은 다르지 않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볼 때 마리아가 이렇게 귀한 향유옥합을 깨뜨려 주님을 주님께 부으면서 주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하며 영원한 신랑이십니다. 주님만이 내 인생의 그 어떤 가치보다도 가장 귀한 존귀한 가치를 지니신 분입니다. 예수님, 그러므로 온 찬양과 영광, 모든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그 놀라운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오늘 내가 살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야말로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부을 수 있는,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하고 아름답고 가장 비싼, 값비싼 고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고백을 여러분들 삶 가운데 고백되어지고 그렇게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승리의 삶을 살기를 축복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의 삶으로 우리 주님께 마음껏 부어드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찬양, 우리 예전에 많이 불렀던 찬양, 요새 우리 학생들은 잘 부르지 않지만 우리 시대에는 참 많이 불렀던 찬양이에요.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이 찬양으로 우리 결단의 찬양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합니다.